One, two, three, come on!
Come on, come on.
아니 안 그래도 힘드실 텐데 어, 나 진짜 우리 어머니 어떻게 드시 걱정돼가지고. 저희 엄마도 이거 삼 년 전에 타셨었거든요. 아직도 물리치료 받으세요. 우리 어머니 언제든 타시다 힘드시면 바로 이렇게 손 흔드세요. 알았죠? 아셨죠? 제가 딴 사람들은 안 내려드려도 우리 어머니 내려드려요. 근데 왠지 어머니 한 바퀴 돌아가면 내리고 싶다고 하실 것 같아요. <laughs> 아, 이거 타시면 이 놀이기구 돈보다 파스값이 더 나오실 텐데. 일단 살살 가볼게요, 어머니. 출발. 아유, 우리 어머니 표정 진지해지시. 괜찮으세요, 어머니? 아, 괜찮으신 거죠? 아, 어머니 걱정돼 죽겠어요. 아니, 가디건 단추를 그렇게 매시면 목 졸라 죽어요, 어머니. 이리 와요, 우리 깜장. 이 아가씨들 어디 보람상조에서 나왔나? 둘 다 시꺼멓게 입고 와가지고. 어, 설마 우리 어머니 모시고 온 거 아니지? 야, 둘 중에 좀 하나는 좀 밝게 입고 댕겨. 그렇게 입고 밤늦게 싸돌아다니니까 차에 치여 죽지 그냥. 이 밤에 보면 이 사람이 그림자 두 개지 그냥. 우리 아주 어디서 그렇게 다리를 쓸었대요 또. 그렇게 술을 적당히 먹어야지. <laughs> 그 아가씨는 여기 놀러 온 적 있죠? 없어? 여기 잠깐만 내려가 봐요. 그냥 내릴래요? 내가 반대쪽 다리도 그렇게 만들어줄까요? 셋만 센다. 하나, 둘, 셋. 일로 와. 안 내려? 내가 내리게 해주지. 어? 당신 때문에 옆에 죄 없는 친구 여기서 지금 산모의 고통 느끼는 거 보여 안 보여 지금? 어? 이래도 안 내려? 이래도? 지금 당신 때문에 옆에 친구 애 낳게 생겼다고 지금. 다시 셈 센다. 하나, 둘. 친구야, 친구 저 봐봐. 지금 콧구멍에서 지금 김 나오게 생겼어 지금. 아, 잠깐만 내려봐봐. 내가 아는 얼굴 같아서 그래. 아, 나, 나만 살짝 보여줘. 안 보여. 입을 보여줘야지. 나, 안 해? 알았어. 그럼 친구가 또 산모의 고통을 느끼는 수밖에 없지. <laughs> 아, 봐줘야지. 친구 때문에. 친구 불쌍해. <laughs> 야, 몰랐는데 파란색 진짜 너 너무 말랐다. 너무 말랐어. 일어나봐. 일어나봐, 일어나봐. 파란색. 어. 아이고, 완전히 종이 인형이네, 종이 인형. 우리 하늘색 마스크에 하늘색 티에 우리 연청바지 아가씨. 반가워. 거기 두 분이 타신 거예요? 친구예요? 몇 살이에요? 지금 못 봤어요? 저 지금 내가 시키는 대로 안 하면 지금 저 깜장집 아가씨 못 봤어요 지금? 얘기 안 해요? 알았어요. <laughs> 언제까지 얘기 안 하나 보자. <laughs> 언제까지 언니가 얘기 안 할 수 있나 볼 거예요. 제가 한 번만 더 기회를 줄 거예요. 나이가 많아요? 아, 많은 게 도대체 몇 살인데요? 저보단 어릴 거 아니에요. 삼십 대죠? 이거 장난 하나, 나 사십 대 중반인데. 몇 살이에요? 그 옆에 깜짝 마스크 언니 괜찮죠? 어. <laughs> 아, 몰랐는데 깜장색 마스크 언니 엄청 미인이시네. 아유, 근데 이 깜짝 마스크 아가씨도 저 팔목 보니까 툭 치면 똑 부러질 것 같아가지고 세게 못 튀기겠네 그냥. 아, 나 진짜. 야, 너 빨간 모자 다리 안 오므릴래? 그거 지금 누가 봐도 그거 바지 아니야. 그거 빤스야. 나이키 빤스. 네가 그렇게 짧은 반바지 입고 다리 들고 그러니까 밑에 아줌마들이 집에 안 가시는 거 아니야, 엄마. 여기 그럼 중학교 삼 학년이야? 어디 인천 애들이야? 학교 어디야? 가자중학교. 공부 열심히 해라. 운동선수니? 운동선수야? 그래, 그지? 아니, 피부가 너무 까매서 그런 피부를 가지면 우리나라엔 딱 두 부류밖에 없어. 운동선수거나 군인이거나. 근데 너 중학생이라 그랬으니까 운동선수겠지. 종목이 뭔데? 태권도? 아까 그 네가 그 오백사십 도인가 돌려차기 한다는 걔야? <laughs> 졌다라. 아, 너네 거기 앉아있으면 아저씨가 세게 못 튀겨. 왠 줄 알아? 너 오른쪽 봐봐. 지금 어머니 눈 감으신 거 보이시지? <laughs> 어머니, 아유, 이 살살 운전하는 거 이게 진짜 힘든 거거든요, 어머니. 이 손을 몇 번씩, 몇십 번씩 움직여야 돼요. 제가 지금 어머니 때문에. 우리 어머님은 어디서 오셨어요? 부산이요? 아이, 거짓말하지 마세요. 진짜 부산이에요? 아니에요. 저희 엄마가 부산 여자는 다 이쁘다 그랬는데. <laughs> 미인이세요, 어머니? 진짜 부산에서 오신 거예요? 그럼 지금 부산 살고 계세요? 아, 그러면 월미도에 놀러 오신 거예요? 네? 요거 잠깐 내리고 얘기하시면 제가 임- 아, 휴가, 부산에서 월미도로 휴가를 오셨어요. <laughs> 아유, 어머니 빠마가 너무 꼬들꼬들 잘 됐어요. 아유, 머리를 그냥 아주. 아, 웃고 계셨구나, 어머니. 마스크 벗으시니까 알겠네. <laughs> 우리 어머니 오래오래 건강하시고 행복하세요. 이거 처음 타시죠? 어디서 타보셨어요? 아, 여기서 타보셨어요? 아, 아, 그래서 자신 있어 하셨구나. 언제 타보셨는데요? 작년 가을에요? 아, 그 옆에 혼자 타가지. 일부러 지금 어머니 옆에 앉아 있는 거죠, 지금. 이 아가씨가 인지를 잡을 게 없어서 우리 엄마를 인지를 잡아. 당신 진짜 옆에 어머니만 없었으면 지금 황천길이야. <laughs> 야, 이 아가씨 완전 박진해 그냥 아주 그냥 제대로 옆에 붙었는데. 남자친구랑 사귄 지 일 년 넘었죠? 안 됐어요? 근데 같이 안 타준대요? 진짜 안 사랑하는 거예요? <laughs> 아, 한 번만 내려봐. 궁금해서. 야, 야, 친구 떨어졌어. 너 일로 와. 놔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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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놔. 놔, 잡아주지 마. 내비도. 야, 친구 무슨 섹시 화보집 찍니? <laughs> 야, 야, 내가 봤던 바닥에 있는 손님 중에 제일 섹시해. 야, 저건 싸이의 세 자세? <laughs> 쪽팔리니까 불 꺼줄게. 아무도 못 봤어. 빨리 들어와. 야, 바닥, 야, 난 진짜 무슨 화보 찍는 줄 알았어. 우와. 그 아가씨야말로 마스크 좀 내려봐봐요, 빨리. 안 내리면 또 떨어뜨려. 하나, 둘. 아, 귀여워. <laughs> 야, 어떻게 그렇게 자연스럽게 바닥에 이렇게 딱 달라붙어 있냐, 거머리처럼. <laughs> 어디서 왔어요, 우리 아가씨? 원주? 강원도래요? <laughs> 바닥에 떨어지면 많이 아파. 아니 원주는 근데 거의 사투리 안 쓰잖아, 그지? 아저씨도 집이 강원도거든. 어, 아저씨 양양. 강원도 양양군 서면 범부리 백구십사 번지. 우리 집 주소. 낙산해수욕장 알아? 몰라? 야, 강원도 사는데 낙산에 그 낙산사는 몰라? 야, 그거 역사 시간에 낙산사 안 배웠어? 학교를 안 댕겼구나. <laughs> 딱 보니까 이거 학교에 급식 먹으러 다녔네. <laughs> 어떻게 낙산사를 몰? 야, 너네 중딩들 너네도 낙산사 몰라? 아, 야, 너 되게 해맑게 모른다, 파란색. <laughs> 어, 귀여워. 몰라요. <laughs> 우리 하늘색 언니는 낙산 아시죠? 그거 알아야지. 그래, 이게 연륜 차이라니까. 어, 그냥 얘기 좀 해줘요. 무슨 띠예요? 띠만. 진짜 얘기 안 하면 저 깜장색 마스크 언니 떨어질 때까지 튀길 거예요. 깜장색 마스크 언니가 얘기해. 무슨 띠예요? 아, 얘기 안 해줄 사람들이. 나 지금 인, 인내심 테스트하는 거지? 알았어. 그럼 누가 이기나 오늘 한번 해보자. 진짜. 나도 집에서 귀하게 자랐다고요. 누가 이기나 한번 얘기할 거야 안 할 거야? 한다 그럴 때까지 계속 튀긴다. 할 거야 안 할 거야? <laughs> 일단 깜짝 모자 내려가. 이사가. 네, 글로 내려가요. 그거 부산 아줌마한테 가 계세요. 네, 거기 가 계세요. <laughs> 일로 와. 잘 걸렸다. 하늘색. <laughs> 나도 자존심 있어. <laughs> 얘기할 때까지 계속 튀길 거야. 얘기할 거야 안 할 거야? 할 거야 안 할 거야? 할 거야 안 할 거야? 할 거야 안 할 거야? 빨리. 당신 때문에 옆에 남자끼리 야동 찍잖아요 지금. 아, 나 저 변태 같은 놈들 저. 철수야, 이 형광반스 좀 빌려줘. 철수야, 내가 진짜 얘기할 때까지 드릴 거야. 할 때까지. 얘기해요 안 해요? 해요 안 해요? 빨리 해요 안 해요? 대답할 때까지 해요 안 해요? 해요 안 해요? 이래도 안 해요? 이래도? 와, 이 독사 같은 것이. 진짜 안 할 거예요? 진짜? 후회하지 마요. 진짜? 나도 안 해요. 아, 나도 안 할 거야. 야, 바이킹, 불 꺼 장사하지 마. 내가 이 회사 대표거든? 뭘, 뭘. <laughs> 아, 저 원주 그냥. 아, 무슨 띠예요? 어?
토끼띠? 아, 토끼띠. 토끼띠면 팔십칠이네. 맞죠? <laughs> 그렇게 진짜 그렇게 얘기하면 되지. 뭐, 뭐 나이도 별로 안 먹었네. 서른다섯 살밖에 안 됐는데 뭘 그걸 갖고. 어디 갔어? 서른다섯 살이면 나보다 열 살 딱 어리네. 우리 깜짝모자 언니 이제 일로 와도 돼요? 아, 우리 깜짝모자 언니 진짜 밥 좀 많이 드셔야겠다. 좀 팔목가 어떻게 혼자 참치캔은 딸 수 있어요? 다행이네. 굶어 죽진 않겠네. 어디서 오셨어요, 두 분은? 에? 어? 아, 일산. 그렇게 힘들게 여기 와가지고 그냥 호수공원에서 돗자리 깔고 맥주나 드시지. <laughs> 오늘 맥주 먹기 딱 좋은 날씨인데 그냥. 우리 원주는 그럼 뭐 타고 왔어? 원주에서 월미도까지 버스 타고 왔어? 스물두 살인데? 같은 강원도 사람인데 이따 내려와 아저씨가 선물로 오픈카 한 대 줄게. 그거 타고 가, 알았지? 어? 저 내려, 저 내려가면 왼쪽에 반박하 보이지? 저거 하나 뛰어가, 알았지? 어? 우리 치마가 운전하고 제 문신 보고 원주까지 밀라 그래, 알았지? <laughs> 아, 근데 우리 원주 성격 너무 좋다. 우리 어머니 잘 타시니까 어머니 강도 조금만 올릴게요. 어떻게 어머니 조금 더 세게 해도 돼요? 에? 더 세게 해도 돼요? <laughs> 옆에 아가씨 남자친구도 있는데 왜 자꾸 겨드랑이를 보여주고 그래요? 저 아가씨가 그냥 처음 보는 남자한테 그냥. 우리 어머님이 잘 타시니까 어머니는 살살, 젊은 것들은 세게. <laughs> 어머님은 살살, 젊은 것들은 세게. <laughs> 어머님은 살살, 젊은 것들은 세게. 어머님은 살살, 젊은 것들은 세게. 어머니 저 이뻐요? 아, 난 또 우리 원주 괴롭히고 싶네. 원주. 야, 너 저리 가, 반바지. 우리 치마 괴롭히지 마. 안 그래도 힘드는데. 하지 마. 너 때문에 아까 섹시 화보 집 찍었단 말이야. 아유, 우리 나이키 어떻게 깜나는 거 봐, 저거. 우리 나이키 오늘 세 번 탔어? 어? 아, 저 마스카라 다 번지게 생겼는데. <laughs> 야, 그래서 되게 신기한 게 어떻게 그 눈에 마스카라를 그렸지? <laughs> 아, 그거 아이라인 그린 거 아니야? 그렸지? 그러니까 어, 되게 신기해. 그 작은 눈에 어떻게 그렇게 잘 그렸죠? <laughs> 귀여워. 그냥 어떻게 눈이 저렇게 아홉 시 십오 분이지?
아, 이제 뭐 나이도 얘기하고 마스크도 써 벗었으니까 한번 봐줄게요. 옆에 젊은 애들이나 튀겨줘, 일로 와. 이게 너, 야, 너 태권도 선수 맞아? 이 태권도 선수가 다리에 힘이 없어. 어? 그 옆에는 걔 민간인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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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걔 고무줄 바지 안마. 이 큰일 났나, 이, 그 고무줄 바지인데 또 네가 만약에 그랬으면 그 옆에 서른다섯 누나가 얼마나 기분이 좋으시겠어. <laughs> 왜 그 누나한테 생활의 활력을 주고 싶었어? <laughs> 이리 와, 우리 쇼다리 친구들. 아, 근데 진짜 너네 힘 진짜 좋다. 아니, 저 끝자리는 그렇다 쳐도, 야, 그 옆에 있는, 아, 나 이 형광색 반바지 이거 진짜, 엄마? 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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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남자끼리, 엄마, 안녕하세요. 전 비보입니다. <laughs> 어머니, 저희 춤을 봐주세요. 빨리 올라와. 셋만 센다. 하나, 둘, 셋, 셋, 셋. 오야. 이야, 또 나올 거 뭐 어차피. <laughs> 들어가면 뭐해. 들어가면 어차피 또 나올 건데. 어머니 고생하셨어요. 오늘도 행복한 하루 되세요, 어머니. 아유, 우리 어머니 진짜 바닥에 다리 안 다셔서 팔이 두 배로 힘드실 텐데 생각보다 너무 잘 타세요. 오래오래 건강하세요, 어머니. 아니, 근데 월미도 누구랑 오셨대요, 어머니? 네 분이 오셨어요? 사장님하고 같이 오신 거예요? 그러면? 네? 막내요? 아, 네. <laughs> 아니에요, 어머니 안 튀길라 그랬어요. 여기 원주 튀길라 그랬어요. 원주 여기 여기. <laughs> 예, 예, 예. 섹시하네. 예. 예, 예. 어머니, 이 아가씨 보래요. 바닥에 되게 섹시하게 누워 있어요. <laughs> 되게 섹시하죠, 어머니? <laughs> 야, 뭐 예수님이야? <laughs> 아니, 왜 거기서 씨... <laughs> 너 때문에 일산 언니가 웃겨 죽을라 그러잖아. 아, 그러고 보니까 일산 언니랑 여기 원주 아가씨랑 띠동갑이 더 차이 나네. <laughs> 얼굴은 그냥 친구 먹어도 될 것 같은데. 우리 깜짝모자 언니도 다리 좀 오므리고 타시면 안 돼요? 어, 저 자꾸 저 발가락 꼼지락꼼지락 되는 거 신경 쓰여 죽겠네. 저 봉숭아 물들인 거예요, 저거? <laughs> 이리와 파란색. 이리와. 뭘 자꾸 고개를 절레절레 손을 떨질 않나 이거? 너 그거 정서불안이야. 마지막인데 한번 닦고 가자 시원하게. 어? 아저씨가 잘해줄게. 일로 와봐. 한번 닦자 그냥. 어? 문화시민이라는 게 뭐 별거 있냐? 네가 놀던 자리 깨끗이 치우고 가면 그게 문화시민이지. 아, 너 때문에 저 일산 언니 둘이 사랑하게 생겼잖아 지금. 어머, 내 깜짝 놀랐니? 그만 밀어요. 어머, 야야야, 야 태권도 누나 잡아줘 빨리. 빨리 누나 잡아줘. 어, 네, 글로 가셨다 야. 야야 잡아드려 빨리. 그렇지. 야 태권도. 야 그렇지. 안녕. 안녕하세요 누나. 전 아까 그 비보야. 이게 누, 누나를 잡아주겠더니 지가 떨어지고 있어. 이리 오세요 일산 누나. 제가 드리는 선물이에요. 산삼보다 더 귀한 중삼입니다. 너 쇼다리 왜 이렇게 좋아해 이 변태야. 지는 중이 주제. 지는 중이밖에 안 된 주제. 또 째려봐 아저씨 일로와. 자, 타느냐고 고생들 했고요. 내리실 때는 이디야. 우리 일산 뭐라고요? 이디야, 그치? <laughs> 이디야, 이디야. 자, 수고들 했어요. 내리실 때 반대쪽입니다. 타실 분들 올라오세요.